오늘은 가시오가피 나물을 초고추장에 무쳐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초고추장하고 이거, 이거는 밤꿀이에요. 그 다음에 마늘을 좀 넣었어요. 가시오가피는 보통 뭐 이렇게 쓸개는 해장이나 간 보호에 많이 쓰시는데 음, 짭짤한 맛이 저는 좋아요. 쓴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꿀을 좀 더 많이 넉넉하게 넣으시면 되는데, 제가 이거를 생으로도 먹어보고 삶으면서도 계속 맛을 봤는데 저는 이 쓴맛이 좋아요. 쌉쌀한 게. 입에 쓴 게 몸에는 좋다는 말이 있는데 딱 이 오가피 나물을 가리키는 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나물 무치듯이 하시면 돼요. 근데 이거는 조금 보통 뭐 시금치나 냉이나 이런 거보다 조금 오래 삶았어요. 좀 질긴 것 같아요, 잎이. 그래서 간은 뭐 좀 짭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장을 더 많이 넣으시면 되고, 저는 그렇게 짠 걸 좋아하지 않아서 싱겁게 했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. 쓴맛이 뒤에는 좀 향긋한 느낌이 있어요. 깔끔하고 맛있어요. 근데 저희 애들한테는 이거 좀 싱거울 것 같아. 음, 조금 더 고추장을 더 넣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맛있게 드셔보세요.